어느 곳에 계시든지 그 있는 곳에서 주님을 향하여 우리 얼굴을 구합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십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십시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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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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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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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 번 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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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그렇습니다. 이 가사의 내용처럼, 이 고백처럼 우리가 이렇게 드려지길 소망합니다. 지나간 시간들 모든 것이 주님의 도우심이었으며 주님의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주의 오묘하신 말씀을 우리가 듣길 소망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7장 10절로 12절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벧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 때 요단물을 멈추시고 강 중앙의 마른 땅에서 가져온 12 돌들로 그 강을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을 기념했던 곳이 있었죠. 기억나세요? 그 지명? 길갈. 길갈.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이 돌을 가져다가 기념비를 세웠는데 그곳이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이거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볼 것이에요. 기업 이름도 있고 간판도 많이 볼 수 있고. 오늘은 이 에벤에셀이 어떤 장소며 어떤 의미인지를 보려고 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에게 그동안 수많은 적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블레셋의 침략을 계속해서 받게 되고 사무엘 때에도 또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싸움으로 인하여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 앞에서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번제를 드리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결과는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천둥 소리를 발하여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만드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쉽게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블레셋이라는 강력한 나라의 군인이며 용사들이 그 천둥 소리에 놀라서 당황하여 싸우지도 못했다, 이렇게 생각이 될까요? 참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죠. 그 소리가 더군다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들리지 않았던가, 같이 들리고 막 싸웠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방법은 이렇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위험 앞에서 사무엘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구해 주실지는 모르지만 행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을 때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그들을 물리쳐 주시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날에 이렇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념하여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고 부르며 그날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우리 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5장 1절로 2절 한 절씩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사무엘 이전의 사사인 엘리의 말년의 때에 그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여 언약궤와 함께 있던 엘리의 두 아들도 죽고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자존심이며 생명 같은 그런 언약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 언약궤를 가지고 블레셋 땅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이라는 그런 신전에 들여서 다곤 신상 곁에 두었는데 그 사람들이 아침에 가보니까 다곤이 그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땅에 얼굴을 쳐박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뭐지? 그러면서 신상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는데 그 다음 날에 갔더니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얼굴을 쳐박은 정도가 아니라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몸뚱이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스라엘 신의 궤가 우리 신전에 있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그것을 다른 성으로 옮기는데 그 성읍 사람들 누구나 할 것 없이 독한 종기가 나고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을 본 것이에요. 그런 일이 생겼던 것이에요. 그래서 또 여호와의 궤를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하니까 그 소문을 들은 그 성의 사람들이 제발 우리 있는 대로 가져오지 말라고, 제발 여기는 안 된다고, 우리를 다 죽일 셈이냐고, 제발 보내지 말라고 그렇게 만류를 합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땅 이곳 저곳을 돌게 그렇게 된 7개월 동안 그 땅의 사람들이 괜히 가져온 그 언약궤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고 독한 종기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왜 그것을 없애지는 않았을까? 이렇게 부숴버리든지 불태워버리든지 왜 안 했을까? 그 언약궤를 없애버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스라엘의 신이 어떻게 그들을 이끄셨는지 소문을 들어 익히 알고 있었던 터라 부수거나 없앴다가는 더 큰 화를 당할 것 같았는지 아무튼 최후의 수단으로 전쟁에서 뺏어온 여호와의 궤를 스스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 괜히 뺏었다가 가져다가 이렇게 화를 당하는 모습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때에 블레셋 땅에 있던 여호와의 궤가 우여곡절 끝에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사 엘리 때에 블레셋에게 패하여 언약궤를 빼앗겼던 곳이 바로 에벤에셀이었습니다. 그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배의 장소며 수치의 장소로 여겨졌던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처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후에 사무엘은 그곳 에벤에셀에 하나님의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에벤에셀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던 그 수모와 치욕의 장소가 과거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도우셨던 하나님을 기념하는 그런 장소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세운 기념비는 과거의 쓰라린 패배와 언약궤를 빼앗긴 치욕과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신 지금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선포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고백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고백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치욕과 패배의 그 기억과 장소가 역전시키셔서 승리의 장소로 바뀌는 그런 시간과 그런 공간과 그런 영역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선포합니다. 말씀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2절로 4절입니다. 한 절씩 보겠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네, 에벤에셀의 그 블레셋과의 전쟁 바로 전으로 돌아가 보자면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땅에 20년이나 머물러 있고 사무엘이 잘 다스리게 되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렇지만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올 거면 너희들에게 남아있는 이방 신들과 신상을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분만을 섬겨야 한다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이라. 이 사무엘의 말을 듣고 그 백성들은 바알과 아스타롯 신상을 없애버리고 여호와만을 섬기게 됩니다. 가나안의 그 토속 우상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이 바알은 참 오래된 우상입니다. 이 뒤에도 계속 나오잖아요. 엘리야 때도 나오고 그 땅에 강력한 그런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스타롯 신전 무슨 신 뭐 이런 거, 아세라, 이게 이제 변화해서 아세라가 되는 것 같아요. 아스타롯. 그만큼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에 토속적으로 머물러 있던 그 신들이 많았다는 거지. 섬기고 있던 우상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 했으니까 그들만을 위하는 것은 당연한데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가나안 땅 그 족속들 그 안에 이렇게 많은 우상들이 있었고 토속 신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어울려 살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블레셋은 사사기에 200년 이상 이렇게 넘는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습니다. 또한 이 에벤에셀에서 패배한 후에도 계속적으로 군사적, 경제적으로 위협을 가해오게 됩니다. 우리가 또 이스라엘의 첫 사울왕 때도 블레셋과의 싸움이 있었잖아요. 유명한 두 인물이 나오는데 누구죠? 다윗과 골리앗. 이 거인 골리앗이 블레셋 용사였고 사울은 또 나중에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죽게 되고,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는 철천지 원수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근데 그동안 보면은 여호수아 이후에 사사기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과 우상 숭배로 하나님을 떠나면 이방 나라들의 침략으로 억압을 당하게 되었는데, 오늘의 에벤에셀의 전투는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었는데도 적들이 쳐들어오고 이스라엘에게 계속적으로 위협으로 남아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적들이나 위협이 될 것들을 그냥 다 쓸어버려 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데 다 제거하지 않으셨고 남겨두셨던 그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하여 볼 수 있었습니다. 왜 남겨두었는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가 나를 진정으로 의지하고 나만을 믿고 따르는가? 이런 것들을 보려고 했던 것도 있었고, 그래서 다 진멸하지 않았다는 것들 우리가 봤습니다. 이런 적들과 위협 앞에 사무엘 같은 지도자가 없이 하나님마저 멀리했다면 앞선 사사기의 선조들 같이 그렇게 억압과 고통의 전철을 밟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어느 때보다 지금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시련의 시간이 계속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 그로 인하여 불평과 원망하기보다는 그러기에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 되었음을 우리는 감사합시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우리에겐 복입니다. 절대 결코 화가 아님을 우리가 잊지 말기를 소망합니다. 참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를 위협할 적들이 끊이질 않고 주위에 늘 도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잠시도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깨어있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훌륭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나 사무엘은 이러한 기념비를 세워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후손들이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훌륭한 지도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자기의 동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했다, 이것들을 너희가 기억하라, 내가 이렇게 했다, 이것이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참 이 기념비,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세웠던 기념비들, 그 땅을, 그 요단물을 마르게 하고 그 땅 중앙에서 12돌을 가져왔던 그 기념비, 또 이렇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케 하셨던 그 하나님, 이런 치욕적인 장소가 회복되는 그런 걸 기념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절대로 잊지 말라고 기억하게 만드는 이들이 정말 훌륭한 지도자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에벤에셀의 뜻처럼 과거로부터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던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앞으로도 늘 함께 하시어 신실하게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한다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를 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위에서 읽었던 말씀 중에 한 절입니다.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과 함께 가게 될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첫 번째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우상과도 같은 모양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촛불 켜놓고 이방 신들에게 이렇게 겸해서 믿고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겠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우상적인 것들이 남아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실 것입니다. 함께 있질 못해요.
하나님의 성품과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저 구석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즉시 사라지잖아요. 우리가 어두운 방에 형광등을 탁 켜면은 바로 없어지잖아요. 하나님은 그렇다는 것이에요. 빛 되신 하나님은 어둠과 함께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우상적인 것들, 알게 모르게 하나님이 원치 않으실 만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우리가 없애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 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땅에 오래도록 안정적으로 머물러 있을 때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더 돌아오고 섬기게 되는데 이것들을 사무엘은 보게 된 것이죠. 너희들에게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있다. 이것을 끊어야지 너희가 전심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럴 때 이 백성들이 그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그만을 섬겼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바뀌는 것이에요. 점점 바뀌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가르쳐 주거나 이 사사 사무엘 같은 사람이 없으면 이곳은 더군 계속적으로 미신과 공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또 하나님이 떠나게 되고 멀리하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우상과도 같은 모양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랬잖아요. 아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촛불 켜놓고 이방 신들을 겸해서 믿고 있지는 않겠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우상적인 것들이 남아있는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의지하고 갈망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던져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하여 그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이것도 의지하고 저것도 의지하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든 영역에서 이제는 절대 신뢰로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우상과 같은 것들을 다 던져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우리도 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가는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 말씀에서 우리의 소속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소속이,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나? 우리는 하나님의 편이기에 그 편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소속, 그 안에 머물러 있고 그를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거는 같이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품, 성령의 열매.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과 맞물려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편이 확실해야 되는 것이에요. 백군 천군이 확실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각자가 다르겠지만 우리에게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것들이나 당연하듯 지나갔던 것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던 그런 사실을 기억합시다. 이렇게 우리의 앞날에 놀랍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세밀하게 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지난 시간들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을 먼저 드리십시다. 잠시 고백합시다. 우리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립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것들, 지나간 시간들의 어려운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합니다. 지나간 시간들에 대해서 너무 매여 있지도 말게 하시고 그것들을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도 어렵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택한 백성들, 내가 지명하여 부른 너희들 잊지 않으실 것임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과 공존하지 못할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들을 내려놓고 멀리하고 하나님만 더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라가는 그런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준비된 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며 기뻐하며 또 함께 우리의 문화사역들, 하나님의 원하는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동행하시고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시고 교통하시고 지금까지 도우심이 이제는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적인 것들을 다 던져버리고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우리 이음빛교회 식구들 머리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주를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의 십자가 지고 나 그곳에 가리니 모든 땅의 끝이 기근이라도 주님 그곳에 나 보내셨으니 주님의 뜻 구하며 찬양하리라.
주의 영광을 위해 나 그곳에 가리니 주님의 손이 보호하시네. 내 삶은 나그네 삶이니 주 오실 날 바라며 선포하리라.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주의 십자가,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할렐루야.